바나바 할아버지의 이야기 성경.
이제 먹, 먹어요. 여리고 정탐. 하나님의 말씀과 백성의 응원을 들은 여호수아의 마음은 어땠을까? 아마 마음을 짓누르던 두려움과 불안이 많이 사라졌을 거야. 그렇지? 하나님의 격려는 여기서 그치지 않는단다. 여호수아가 확신을 갖고 담대하고 용감하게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도록 결정적인 증거를 두 가지나 보여주셨어. 첫 번째 증거는 여리고에 살던 창녀 라합을 통해서 보여주셨단다. 여리고는 이스라엘 백성이 정복해야 할 첫 번째 성이었어. 또한 가나안에서 가장 큰 성이었지. 여호수아는 여리고를 정복하기 전 두 정탐꾼을 보내 그곳의 상황을 자세히 살피고 오도록 했어. 두 정탐꾼은 여리고에 몰래 들어가 여기 창녀 라합의 집에 머무르게 되었어. 그런데 누군가 여리고 왕에게 몇몇 이스라엘 사람이 여리고를 정탐하러 와서 라합의 집에 머물고 있다며 신고를 했지 뭐야. 왕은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 정탐꾼들을 넘기라고 명령했어. 그러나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겨놓고 시치미를 떼며 말했어. 그 사람들이 우리 집에 왔던 것은 사실이지만 어두워질 때 나갔어요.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겠지만요. 하지만 얼마 되지 않았으니 빨리 뒤쫓으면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언니 이거 언니 거야?
응, 응.
이거 이거 거야?
아니? <laughs> 이거 봐.
아니, 아니 갈색이 소리 거였으면 좋겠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어두운 밤이 되어 정탐꾼들이 잠들기 전에 라합이 그들을 찾아와 말했어. 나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신 것을 압니다. 이 땅 사람들은 모두 당신들 때문에 무서워서 마음이 새까맣게 타들어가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당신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는지, 어떻게 홍해물을 가르셨는지, 어떻게 당신들로 하여금 대적들을 무찌르게 하셨는지 다 들었습니다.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약속해 주세요. 내가 당신들을 숨기고 살려주었으니 당신들도 나와 내 모든 식구를 살려주세요. 죽음에서 우리의 생명을 구해주세요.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대답했어. 우리를 신고하지 않는다면 목숨을 걸고 그 약속을 지키겠소. 우리가 이 성을 멸망시키려 시키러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이 붉은 줄을 창문에 매어두시오. 그리고 당신의 가족들을 살릴 수 있도록 모두 이 집에 모여 있으시오. 두 정탐꾼은 여리고를 정탐하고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모든 일을 보고했어. 하나님께서 그 땅을 모두 우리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때문에 겁에 질려 있었습니다.
끝. 오늘 여기 메모도 볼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느끼는 연약함과 두려움을 모두 알고 계신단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할 때 우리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단다.
이 소리, 그, 이 소리 책,
음, 음.
이거 작가님이 누가 그래?
바나바 할아버지. 바나바 할아버지가 양승원 목사님이 글을 쓰시고 정혜주 작가님이 그림을 그리셨어. 끝! <laughs> 이 소리 안녕 해주고 가야지.
안녕.
<laughs> 네.
안녕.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예뻐 웃음이야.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laughs>
하나님께서 나의 손을 잡고 나의 손을 잡고 함께 웃으시네.
너는
꽃이야, 쌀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쌀이야,
매일매일 되는 너야. 아이니 팔 어디 갔지? <laughs>
보이지 소리.
널 기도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